제가 인생에서 꼽는 미술관이 세 개가 있거든요. 그중 하나가 남프랑스의 앙티브에 있는 피카소 미술관이고, 아, 그리고 또 하나가 네덜란드에 있는 크럴러 밀러 미술관, 그리고 네, 바로 오늘 제가 현재 가고 있는 스위스 바젤의 바이엘러 재단 미술관이죠. 그 멋진 분위기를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술여행 기획자 강정모입니다. 저는 오늘 스위스 바젤의 바이엘러 재단 미술관에 와보았는데요. 바이엘러 재단 미술관은 바젤 인근에 위치한 리엔이라고 하는 아늑하고 작은 마을에 위치한 미술관으로 스위스뿐 아니라 유럽 내에서 가장 매력적인 미술관이라 정평이 나 있는 스위스 명소 중 한 곳이죠. 특히 유럽 최고 수준의 컬렉션과 함께 아름다운 주변 환경, 그리고 또 세계적인 건축가 렌조 피아노의 자연 친화적인 건축이 아주 잘 어우러져서 미술관이 가질 수 있는 그 매력을 극대화한 미술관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스위스 여행에서는 뺄 수 없는 너무나 멋진 장소죠. 바이엘러 재단은 유명 미술 컬렉터였었던 에른스트 바이엘러와 부인 힐다 쿤츠에 의해 설립되었고, 재단 미술관은 바이엘러 부부가 평생 소장한 작품들을 전시하기 위해 만들어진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젤시에서 두 부부에게 바젤의 교외에 위치한 리엔의 대지를 미술관 부지로 제안했었고, 두 부부는 여러 세계적인 미술관을 답사하다가 가장 강한 인상을 받았었던 미국 휴스턴 소재의 메닐 미술관을 설계한 렌조 피아노를 건축가로 선정해 바이엘러 재단 미술관을 지었습니다. 작품의 컬렉션도 실로 어마어마한데요. 스위스를 대표하는 조각가 알베르토 자코메티의 조각 작품들부터 클로드 모네의 대표작 수련과 앙리 마티에스의 말년의 걸작이라 알려진 푸른 누드, 그리고 마크 로스코의 생면화들, 거기에 빈센트 반고흐, 칸딘스키, 잭슨 폴록, 앙리 루소와 같은 서양 미술사를 대표하는 예술가들의 작품들로 가득합니다. 바이엘러 재단 미술관을 관람하는 것은 정말 스위스를 여행하는 여행자들에게 주어지는 특권과 같은 그런 것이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방문해 보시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좋아하는 미술관에 와서 원 없이 구경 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왔는데 기분 좋게 좋아하는 작품들도 원 없이 보고, 우리가 스위스 하면 시계나 알프스나 뭐 네슬레 같은 되게 한정적으로만 보지만 우리가 인지하지만 못하고 있을 뿐 사실 미술이나 디자인이나 건축을 대표하고 있는 인물들을 끊임없이 배출하고 있는 예술문화 강국이죠. 스위스 하면 네, 알베르토 자코메티가 딱 떠오르잖아요.
자코메티가 스위스 출신인데 바이엘러가 또 자코메티의 최다 작품들을 소장하고 있는 미술관 중 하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코메티의 본향에서 자코메티의 대표적인 작품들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좋은 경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코메티 특유의 가는 뼈대만 남긴 작품들은 우리 현대인들이 느끼는 어떤 존재에 대한 불안감을 투영시키고 세상에 던져져서 끝이 어딘지도 모르고 걸어야 하는 불쌍한 존재임을 알려주고 있는데, 또 생각해보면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아침에 눈을 뜨고 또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걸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바이엘러 덕분에 살아있어서 행복하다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he time is right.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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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 can take it very slow.
Very slow.
We'll be counting the stars that dot the dark of a night sky.
The night sky.
Sipping red wine on the shore. The time is right, don't you feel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he time is
tonight, tonight, tonight.